네. 어. 수열이 뭔가요? 그건 이제 고등학생 때 배워요, 지혜야. 음. 근데 오늘은 지혜랑 같이 음, 지금 오전 열두 시 삼십육 분을 가리키네요. 오전 열두 시 삼십육 분에 중학교 일 학년 학생이 상대 도수에 대해서 한번 보죠. 상대 도수에 대해서 지혜랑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야, 졸리겠지만 음, 준비는 됐는데 매니저 좀요. 그래요. 음. 상대 도수가 뭐냐면 일단 도수 분포표를 알아야겠죠. 어, 도수 분포표에서 하는 이야기예요. 분포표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 일단 도수 분포표는 뭔지 알겠죠? 어, 폰 delay가 심하니까 괜찮아요. 음, 그냥 천천히 보면 됩니다. 쌤이 너무 그렇게 빨리 안 할 거예요. 어. 일단 도수가 뭔지 알 겁니다. 지혜야, 그죠? 예를 들어서 여기 점수라고 칠게요. 점수가 제일 편하니까. 어, 점수 빵점에서 십 점, 십 점에서 이십 점, 이십 점에서 삼십 점, 삼십 점에서 사십 점 뭐 이렇게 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해당되는 학생 수. 아, <laughs> 아 그랬어? 미안해. 어. 내가 많이 놀리긴 하지. 지혜야, 내가 그거 놀리는 거 일부러 놀리는 거지. 아, 진짜 방송 재미없게 하길 바라는 거야 지금? 일부러 놀리는 거지. 아, 이거 센스 없으시네요 이분 이거. 음. 제가 도수에 해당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죠? 빵점에서 십 점에서 뭐 세 명, 음. 십 점에서 이십 점 두 명, 뭐 이십 점에서 삼십 명, 삼십 점 다섯 명, 그리고 삼십 점, 아니, 이거 다섯 명 안 할래. 계산하기 좀 쉽게. 어. 일곱 명, 그리고 삼십 점에서 사십 점이 여덟 명이라고 합시다. 오케이, 지혜야. 어. 아니, 이 사람 튕긴 건지 나간 건지 나 다시 들어왔네요. 어. 어쨌든 도수가 뭔지는 알 거예요. 그죠? 음. 도수가 뭔지는 알 거라고 나는 충분히 생각합니다. 근데 상대 도수라는 건 뭐, 엄크요. 어, 괜찮아요? 음. 상대 도수라는 건 뭐냐면, 어, 상대적이다라는 거거든. 근데 이 상대적이라는 말을 사실 중학교 일 학년이 이해하기는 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쉽진 않아. 상대적이다라는 말이 어렵고 그냥 전체에 대한, 어, 전체에 대한 비율을 말하는 거예요. 비율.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전체에 대한 비율. 오케이? 전체에 대한 비율입니다. 어, 이게 정말 중요한 말이에요. 상대 도수라는 게. 그래서 제, 내가 여기에다 이제 상대 도수 이 빈칸에다가 이제, 어, 이 빈칸에다가 내가 채워 넣을 거예요. 여기. 어. 이게 어떤 값들이 들어가야 되는지를 지혜랑 같이 볼 거다 이겁니다. 오케이? 어. 근데 상대 도수라는 건 말처럼 전체에 대한 비율이에요. 음. 자, 학생수 전체가 얼마입니까? 어, 학생수 전체 총. 총 인원수가 얼마예요? 팔 더하기 칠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니까 총 이십 명입니다. 그죠? 스무 명이에요. 상대도수는 전체에 대한 비율이기 때문에 여기 일 번. 음, 일 번에 해당되는 상대도수는 얼마냐면 전체가 얼마예요? 이십이죠. 이십분의 팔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주는, 되주, 되는 거죠. 이십분의 팔 전체에 대해서 이 녀석은 이십, 피자 이십 조각 중에 여덟 조각을 갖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어, 무슨 말이냐? 친구들을, 어, 친구들을 피자 한 판으로 본다면, 어, 피자가 이렇게 스무 조각이 나요. 스무 조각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일 번에 해당되는 부분은 여덟 조각이 되더라. 아, 이게 비율인 거지 뭐. 분수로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번에 해당되는 상대도수는 얼마다? 이십분의 칠이 되는 거죠. 어. 오케이? 안 어렵죠? 어. 삼 번은 얼마입니까? 그럼 삼 번 이십분의 이가 됩니다. 그리고 사 번에 해당하는 값은 이십분의 삼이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집마다 조금 다르죠. 어, 문제집마다 조금 달라요. 어떤 문제집은 그냥 이렇게 이십분의 팔입니다 이렇게 쓰는 문제집도 있지만 이거를 또 굳이 소수로 바꿔서 영 점 사입니다 이렇게 쓰는 문제집도 있어요. 음. 근데 이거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거는 본인이 할 수 있어야겠죠. 그죠? 어, 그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얘도 바꾸는 거 어떻게 합니까? 분모 분자에 오를 곱하겠죠? 음. 소수는 거절한다. 거절을 거절합니다. 어. 백분의 칠, 오, 삼십오니까 영 점 삼오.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이것도 하면, 어, 이것도 한번 고쳐볼까요? 곱하기 오를 하죠. 얘 똑같이 곱하기 오를 합니다. 그죠? 다 아시고 있죠? 지혜도 뭐 그냥 알지 사실. 그래서 얘는 영 점 일입니다. 오케이. 이 녀석은 뭡니까? 얘도 곱하기 오를 합니다. 분모 분자에. 그죠? 그래서 백분의 삼, 오, 십오 해서 영 점 일오가 됩니다. 모르는데라고 또 겸손하네. 또 지혜가. 어, 모르는데라고 겸손하십니다만 모르면 내가 좀 이따 살짝 알려줄 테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 그냥 그런가 보다 해. 지혜 알겠지? 아, 그냥 그런가 보네. 어, 이런 느낌으로 알고 있으세요. 음. 자, 그래서 상대도수의 특징은 뭐냐면 이 값들을, 이 값들을 다 더하면, 이 값들을 다 더하면 일이 나와요. 일. 이게 상대도수예요. 이 특징이 그렇습니다. 총합은 그래서 얘는 일입니다. 총합이 일이에요. 일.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어. 일단 상대도수의 의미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죠? 어, 상대도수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아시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문제가 좀 다르게 나오죠. 어. 아, 흰둥이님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네요. 그럴 리가 없는데. 전 평소에 했었는데. 음, 그럴 리가 없는데. 다들 오랜만이라고 하네요. 네. 자, 어쨌든 이제 문제에선 또 어떻게 나오냐면, 음, 문제에선 이렇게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 음, 문제를 살짝 지우겠습니다. 짠, 짠, 짠. 상대도수가 영 점 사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어, 파란색으로 쓸까요? 어, 좀 이해가 되도록. 방송 요새 꽤 오래, 오래전부터 했습니다. 어? 영 점 사입니다. 그럴 때, 그럴 때 이 학생 수는 과연, 음, 삼십 점에서 사십에 해당하는 이 학생 수가 과연 몇 명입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문제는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이 배울 때는 그 도수를 보고 상대 도수를 구하는 걸 배웠는데, 음, 문제는 상대 도수를 알려주고 도수를 구하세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는 거죠. 뒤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 네. 하, 이 사람들이 이것도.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이 빨간색을 도대체 어떻게 구하냐? 어떻게 구하냐? 근데 상대도수의 의미가 뭐였습니까? 어, 상대도수의 의미는 그 전체에 대한 일부분이라는 소린 겁니다. 어, 상대도수가 영 점 사라는 건, 영 점 사라는 건, 음, 어, 그 학, 그 도수가, 음, 도수가 전체의 영 점 사다라는 소리예요. 어, 도수가 전체 영 점 사다 혹은 영 점 사 배다 이렇게 기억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영 점 사 배다. 왜 굳이 배다라고 하는 이유는 그 전체에다 영 점 사 곱하면 그 도수가 나오거든요. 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라나? 사실 이거 알려면 진짜 많은 걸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설명하면서 생각, 생각이 드는 건데, 음, 백분율도 잘 아셔야 되고, 백분율도 알면 좋고, 그리고 비 또는 비율, 비율, 이런 것들을 알아야, 혹은 비례까지도, 어, 이런 것들이 초등학생 때 잘 선행이 된 친구들이 더 잘 이해는 하겠죠. 그죠? 어. 자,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 도수를 어떻게 구한다? 어, 상대 도수를 안다면, 어, 전체 인원수를 알고 이십 명이라는, 어, 전체 인원수를 알고 상대 도수라는 걸 안다라는 건, 아, 내가 찾고자 하는 이 학생 수가, 이 학생 수가 전체에서 영 점 사만큼 차지하는 거구나. 다시 말하면 전체에서 십분의 사만큼 차지하는구나. 그죠? 어, 전체 이십이 있는데 이것에 영 점 사, 다시 말하면 얘는 십분의 사만큼을 차지한다는 거죠. 음. 말이 너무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그죠? 어. 다시 말하면 이십 곱하기 십분의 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총 팔, 이 팔이 나오는데 이게 바로 여덟 명이라는 거죠. 음. 말이 좀 어렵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어, 이렇게 방송으로 너무 자세하게 설명해 주려고 해서 그런가, 어, 좀 말이 어렵지 않았나 싶네요. 지혜야, 좀 어렵죠? 어떻습니까, 지혜야? 음. 내가 볼 때는 지혜 이해 못했어. 어. 일단 그래도 아, 하나 더. 지혜는 이해 못한 것 같지만 그래서 하나 더 보죠. 어. 자, 보세요. 어, 뭔 소린지 이해가 안 가요. 한 문제 더, 한 문제 더. 답은 알아요, 사실. 이미 지우겠습니다. 답은 알아요. 칠. 칠 지웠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 이 번에 대한 상대도수가 영 점 삼오였습니다. 영 점 삼오. 음. 문제에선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여기가 영 점 삼오예요. 그럴 때, 그럴 때 이 핑크색 안에 들어갈 숫자를 찾아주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어. 영 점 삼오라는 건, 상대도수 영 점 삼오라는 건 전체에 대한 비율이 영 점 삼오더라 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십 명이 총 인원수였으니까 이십 명 곱하기 영 점 삼오를 해주면 그 도수가 나온다. 실제 인원수가 나온다라는 거죠. 아, 근데 설명하면서도 지혜가 이해를 못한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아프네. 영, 영, 이, 오십, 칠, 그죠? 이렇게 되죠? 두 칸 가면서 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일곱 명이 되는 거죠. 하, 그래요. 뭐 일단 사실 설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설명 여기까지 하겠는데, 그리고 이 이후로 하는 이야기는 사실 이제 지혜를 위한 이야기예요. 음, 지혜를 위한, 위한 이야기지만, 어, 일단 녹화는 계속 할 거고요. 어, 지혜야, 잘 들어라. 어, 지혜야, 음, 잘 보고 있죠? 상대도수가 뭔지 나는 지혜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상대도수가 뭔지.
일단 지혜한테 이거 하나 물어볼게요, 지혜야. 어. 지혜가, 음, 뭐라고 해야 되나? 어, 백, 어, 백 원이 있어요. 백 원이 있어요. 그런데 지혜가 조조쌤이 너무 좋은 나머지 백 원에, 백 원에 십분의 일을, 십분의 일을 별풍선으로 주겠대. 어, 별풍선으로 주고, 싶, 주고 싶대. 음, 지혜가 그렇대. 어, 백 원에 십분의 일을 별풍선을 주고 싶대요. 그러면 지혜가 실제로 주는, 음, 지혜가 실제로 쏘는, 그죠? 남자답게 쏘는, 쏘는 별풍선의 개수는 이게 얼만큼일까요? 음. 지혜야, 이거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겠어요? 난 지혜가 상대도수 알았으면 좋겠어서. 음. 잠깐 기다리겠습니다. 어. 기다릴 동안 뮤직이라도 틀어야지, 그지? 뭐야 이거. 지혜가 실제로 쏘는 별풍선의 수는 몇 개일까요, 지혜야? 뭐지? 음, 노래가 내가 자주 듣던 노래가 있었는데 이거다. 음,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중학교 일 학년 학생이면 음, 이 정도는 알아야죠, 그죠? 어, 모를 수도 있지만. 음. 모르겠어요. 십 원인가요? 맞습니다. 십 원 맞아요. 십 원 맞아요. 실제 정답이에요. 정답. 음, 정답입니다. 아, 너무 잘했어. 어, 십 원입니다. 근데 이게 왜 어려웠을까? 지혜한테. 음, 이게 왜 어려웠을까? 그럼 문제를 살짝 바꿀게요. 십분의 일이 아니라 이번에는 이분의 일을 주고 싶대요. 백 원에 이분의 일만큼을 주고 싶대. 그럼 얼만큼 준 거일까요? 또 기다려보죠. 십 원도 맞췄으면 뭐, 아, 초삼 때 수학 포기했어요. 내가 지금 이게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겠구만. 음, 오늘은 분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겠어. 그럼 지혜한테. 어, 내가 상대도수는 포기하겠다. 초삼 때 수학 포기했다고 했으니까. 다만 분수가 뭔지는 알려주겠어. 오케이. 오십 원 정확해. 음.
오십 원 아주 정확해요. 정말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 근데 이거를 지혜가 어떻게 생각했을까? 이분의 일이라는 거는 아, 백 원의 절반이구나 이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죠? 어, 백 원의 절반 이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오십 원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죠? 어, 아마 지, 지혜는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 음. 그럼 십분의 일이라는 걸 한번, 아, 일단 이분의 일로 이야기를 하자. 어. 자, 백 원이라는 건 백 원이 이렇게 있어요. 백 원. 그죠? 백 원이에요. 백 원이에요. 이분의 일이라는 건 뭐다? 이거를 정확하게 반으로 나누는 거죠. 그랬을 때 이만큼 이분의 일이 그거잖아. 그죠? 두 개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하나. 그게 이분의 일인데 이게 오십 원이고 똑같은 거니까 이게 오십 원. 두 개 합쳐서 백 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십분의 일도 한번 설명해 줄게요. 십분의 일. 백 원의 십분의 일은 뭐예요? 백 원이 이렇게 있는데, 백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 몇 등분 똑같이? 열 등분. 열 등분. 십 등분을 한 거죠. 십 등분. 똑같이 십 등분. 백 원을 똑같이 십 등분 합니다. 착한 사람은 똑같이 보일 거예요. 똑같이 십 등분 했어. 십분의 일이라는 건 뭐예요? 똑같이 열 등분 한 것 중에 하나를 의미하는 건데 백 원을 열 등분 하면 얼마예요? 십, 아, 뭔 소리야 이거. 백 원을 똑같이 열 등분 하면 십이 나오는데 이게 하나가 십 원이라는 거지. 십 원. 십 원, 여기도 십 원, 십 원, 십 원, 십 원, 십 원이 열 개 모이면 백 원이니까, 그죠? 그래서 십분의 일은 지혜가 말한 것처럼 십 원이에요. 십 원. 음. 그럼 문제 바꿉니다. 지혜야 잘 들어봐요. 백 원에 십분의 삼은 얼마일까요? 백 원에 십분의 삼은 그러면 얼마일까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수학을 포기한 지혜이지만 지금 내 설명을 들었더라면, 근데 답을 말해도 틀려도 상관이 없어요, 지혜야. 어. 왜냐면 모르니까 배우는 거예요. 삼십 원 정확해. 음. 정확해. Good. 진짜로 삼십 원이에요. 음. 삼십 원이야. 진짜로. 너무 잘했어. 어. 그러면 지혜야, 한 번 더 이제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볼게. 거꾸로. 잘 봐, 지혜야. 잘 보세요. 네, 백 원 지웁니다. 물론 답은 백 원이야. 지혜야, 답은 백 원이다. 근데 답 모른다고 생각해. 오케이? 답 몰라, 지금 지혜는. 문제 다시 냅니다.
어떤 얼마에 십분의 삼이 삼십 원이 나왔대. 그러면 이 얼마가 실제로 얼마일까? 음, 문제 이해됩니까? 지금 네모를 찾고 싶은 거야. 네모에 십분의 삼을 했더니 삼십 원이 나왔대. 오케이? 그럼 이 네모를 찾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물론 지혜는 답이 백이라는 걸 알아. 하지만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야. 오케이? 자, 봅시다. 십분의 삼이라는 건, 그죠? 십분의 삼이라는 건 아까도 말했지만 어떤 거를 똑같이 열 등분은 해요. 십 등분을 하는 거지. 음, 똑같지 않아 보이지만 똑같다고 봅시다. 열 등분이 됐나? 일, 이, 삼, 사, 오. 그지? 열 등분이 됐어. 십분의 삼. 이게 얼마라는 거야? 십분의 삼이 파란색으로 밑줄 친 부분이 이게 바로 삼십 원이라는 거야. 그죠? 이게 바로 삼십 원이야. 어, 그러면 이거 하나당, 이 초록색 하나가 얼마라는 거예요? 이 초록색 하나가 십 원이라는 거지. 초록색 하나가 십 원이라는 거야. 그런데 이게 몇 개 있다? 총 열 개가 있는 거지. 이렇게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전체가 십 원이 몇 개? 열 개 있다. 그래서 백 원이 되는 거지. 음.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지혜야. 음. 이런 거를 근데 지혜가 이제 훈련을 하는 거지. 쉬운 거부터 차근차근 차근 하면은 다 할 수 있어요. 방금 지혜 맞췄잖아. 십분의 삼, 삼십 원인 거 맞췄잖아. 어. 충분히 할 수 있어. 근데 지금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이어서 중학교과 하면서 앞에 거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고, 또 사실 그런 걸 자세하게 이렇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힘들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이런 걸부터 차근차근 원리부터 안다면 수학이 재밌어져요, 지혜야. 진짜로. 문제 하나만 더 해, 더 갈게. 이번에는 조금 난이도를 올리겠습니다. 조금 난이도를 올리는데 지혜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 어, 왜냐면 난이도를 올렸으니까. 음, 난이도 올렸으니까. 무려 이백 원. 그림 그리는데 그러면 안 된다고 이 사람아. 난이도가 많이 올라갔어요. 이백 원으로. 그죠? 자, 이백 원에, 이번엔 이백 원에 십분의 일은 얼마일까요? 난이도가 굉장히 올라갔어요. 난이도의 시, 아, 난이도가 올라갔어요. 이백 원에 십분의 일은 얼마일까요? 갑니다. 잘 보세요, 지혜야. 어. 이백 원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이백 원이 이렇게 했는데 이걸 몇 등분한다? 십분의 일이라는 건, 십분의 일이라는 건 열 등분 한 것 중에 하나죠. 십 등분 한 것 중에. 그래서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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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 중에 이거 하나를 찾아야 되는데, 어? 그럼 이백 원을 똑같이, 똑같이 열 등분하면 한 등분은 얼마일까? 이걸 생각해야 되는 거야. 음. 근데 어떻게 합니까? 이백 나누기 십 하면 되죠. 그죠? 이백 나누기 십 하면 이십 딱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이 한 덩어리가, 음, 이 한 덩어리가 이십 원이라는 거죠. 음, 한 덩어리가 이십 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백 원의 십분의 일은 실제로 이십 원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문제에서 십분의 사를 물어봤어요. 이백 원의 십분의 사는 얼마만큼이에요? 그죠? 몇 칸? 이게 네 칸을 차지하는 거죠. 십분의 사가 이만큼인 거죠. 이십 원이 몇 개? 네 개가 있는 거죠. 그죠? 그죠? 이십 원이 네 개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건 실제로 팔십 원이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지혜야? 요것만 대답 듣고 마무리하죠. 이 정도 알면 이제 상대도수 좀 적, 적, 적응할 수 있어. 이 정도 알면, 어, 전체에 대한 얼마다. 이게 사실 상대도수거든. 근데 돈 얘기랑 똑같아. 내가 굳이 돈 이야기로 한 거는 애들이 돈 이야기를 제일 좋아해요. 어, 돈 이야기로 해야 덜 헷갈려 하고요. 어. 이해됐어요. 좋습니다. 이게 바로 상대도수의 기본이야, 기본. 바로 비율, 비, 오케이, 비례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죠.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흠.